안녕하세요, 따랑이 여러분. 오늘은 블랙보드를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글씨도 쓸 수 있답니다. 다 쓰고 나면 스크래치판을 교체할 수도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완성 도안과 손그림 도안 중에 원하는 걸 출력해주세요. 저는 손그림 도안으로 해볼게요. 표시된 부분을 잘라내고 뒤집어서 풀을 발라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한 겹 더 붙여서 튼튼하게 만들어줄게요. 이제 모두 잘라주세요. 하나씩 완성해 볼게요. 도안을 접기 전에 원하는 색으로 칠해줍니다. 그림도 자유롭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다 꾸몄으면 이제 도안들을 접어주세요. 하트 부분에 풀을 발라서 조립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 작은 종이도 원하는 곳에 붙여주세요. 이제 여기에 붙일 스크래치판을 만들어 볼까요? 스크래치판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재료에 따라 선택해서 만들어 보세요. 첫 번째는 크레파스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아까 잘라둔 네모 도안을 준비하고 다양한 크레파스 색을 준비해서 종이를 칠해주세요. 저는 무지개 컬러로 칠해줄게요. 그리고 종이를 검은색 크레파스로 덮어줍니다. 이렇게 긁으면 예쁘게 자국이 남죠? 다음은 마카와 테이프, 그리고 포스카펜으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마카로 종이를 칠해주세요. 이 위에 테이프를 붙이고 포스카펜으로 덮어줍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재료로 만들어 보세요. 여러 장 만들어 주었어요. 윗부분에 목공풀을 발라서 합쳐줄게요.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까 만든 틀에 붙여줍니다. 스크래치 펜도 만들어 볼까요? 이쑤시개를 연필 모양으로 칠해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옆쪽에 붙여줄게요. 마지막으로 이걸 세워줄 거예요. 화면과 같이 도안을 준비해서 세모 모양으로 만든 후에 뒤쪽에 붙여줍니다. 그럼 책상에 잘 세워진답니다. 이렇게 해서 블랙보드 완성! 오늘의 만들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재미있는 만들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